안녕하세요. 어렵고 막막한 망막 지식을 쉽게 이지하게 전달하는 망막EASY 김종욱 원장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구후마취입니다. 망막 수술의 관점에서 마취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첫 번째는 사람을 재우는 전신마취. 이제 이건 다 아시죠? 전신마취는 일반적인 용어니까요. 근데 눈을 마취할 때는 구후마취란 용어를 써요. 구후마취는 눈 뒤에 마취약을 주입을 해서 눈 근처를 마취시키는 방법인데요. 눈 수술 중에서 망막 수술은 전신마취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수술 범위가 좀 크니까요. 그렇지만 이제 요즘은 기술이 많이 발전돼서 전신마취보다는 구후마취로 수술을 더 많이 시행하는 편입니다. 여기 제공한 이미지에 나오는 대로 구후마취는 눈 뒤쪽으로 국소마취제를 주사해서 눈의 감각과 운동신경을 마비시키는 방법입니다. 구후마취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수술할 때 안구의 통증을 느낄 수가 없어요. 근데 더 중요한 두 번째 장점이 있는데요. 두 번째는 눈의 근육을 마취해서 눈이 움직이질 않아요. 전혀 움직이지 않고 딱 눈이 움직이지 않아서 굉장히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 더 중요한데 시각을 차단해버려요. 그래서 마취약이 효과를 발휘하는 동안에 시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환자의 공포감과 두려움을 상당히 줄여줄 수 있어요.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수술이 안전하고 섬세하게 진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즘은 점점 구후마취를 많이 적용하는 추세이고요. 하지만 이처럼 좋은 구후마취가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겠죠. 좋은 건 항상 해로운 것도 있잖아요. 눈 뒤쪽에 약을 주입하니까 멍이 들 수 있어요. 멍이 들면 이제 대부분의 경우 압박으로 해결이 되긴 하지만 멍이 이제 눈 뒤에만 있는 게 아니고 눈꺼풀 쪽으로 와서 멍이 좀 오래가는 외관상의 걱정 말고는 다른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지금까지 망막EASY 김종욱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